안녕하세요. 이슈특보입니다. 오늘은 토트넘과 크리스탈 팰리스 경기와 관련해서 각 팀 팬들의 반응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2주 만의 경기라 많은 사람들이 기대한 경기였는데요. 역시나 기대에 보답하는 손흥민 선수의 멋진 골과 승리였습니다. 과연 이러한 손흥민의 활약상에 어떤 반응들이 있었을지 손흥민 선수의 35m 단독 돌파골 장면을 짧게 감상하시고 중국 반응까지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짜릿한 역전승의 기쁨을 만끽한 토트넘 팬들의 반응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바로 보시죠.
소니의 골 장면을 보고 베르너에게 경기 중에 보고 배우라고 직접 알려주는 것 같았어. 처음 소니가 베르너에게 준 찬스와 비교해보면 그 둘이 얼마나 다른지 알 수 있어. 베르너도 오늘 골을 넣고 움직임도 좋았지만 계속해서 말했듯이 그의 결정력은 정말 심각한 수준이야. 소니가 같은 찬스를 잡는 순간 모두가 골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을 거야. 난 그가 토트넘에서 이러한 찬스를 놓치는 경우를 거의 본 적이 없어. 그의 스피드, 침착함, 깔끔한 마무리 능력까지 공격수로 갖춰야 할 모든 것을 갖춘 골이라고 할 수 있지. 그래서 존슨이 정말 쉽게 어시스트를 기록해버렸어. 존슨이 소니에게서 이러한 마무리 능력을 많이 배웠으면 좋겠어. 소니는 정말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1대1 피니셔야. 호날두보다 훨 낫다고 생각해. 그 공을 잡는 순간 모든 스퍼스 팬들을 자리에서 일어나게 만들었지. 그와 다른 선수들과의 차이점은 10번 중에 10번 골키퍼와 1대1 상황에서 성공시킨다는 점이야. 정말 그는 절대적인 우리 팀의 전설이야.
베르너의 첫 골 장면에서도 손흥민의 움직임이 너무 천재적이었어. 당연히 존슨의 움직임도 좋았고 베르너가 인터뷰에서 말했듯이 손흥민의 움직임을 보고 다른 움직임을 가져간 것도 좋았지. 이게 우리가 바라는 팀의 핵심이야. 그래서 난 소니가 히샬리송이 아닌 스트라이커 자리에 서야 한다고 생각해. 히샬리송은 이러한 움직임이 너무 부족해. 소니처럼 공간을 만드는 움직임이 필요한데 우리의 히샬은 공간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공만 찾아다니지. 그에겐 지금 헤딩과 몸싸움이 전부야. 소니가 없을 때 잘해주긴 했지만 난 소니가 톱 위치에 서야 한다고 봐. 소니 같은 월드 클래스 선수가 박스 안에 있다면 수비수들은 그를 막아야 한다는 부담감을 가질 수밖에 없어. 그는 골을 넣는 것만이 아니라 오늘의 베르너 첫 골 장면처럼 다른 선수들에게 좋은 찬스를 만들어주는 역할까지 하고 있어. 게다가 소니는 양발잡이기 때문에 수비수가 최소한 2명 정도는 붙어줘야 하는 이점도 있어. 그리고 베르너의 1대1 찬스 실패 때도 소니가 자신감을 가지라고 해준 것도 팀적으로 중요한 부분이야. 베르너의 결정력은 정말 실망스럽지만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말한 것처럼 그가 소니처럼 골을 넣었다면 우리 팀에 오지 못했을 거야. 소니처럼 넣는다는 것은 월드 클래스라는 말이거든. 소니에게 그와 같은 기회가 왔을 때 난 그가 득점할 거라고 확신했어. 2017년부터 그런 찬스는 자동으로 골이었지. 마치 기계의 버튼을 누르듯이 그는 너무 쉽게 그걸 해내는 사람이야.
소니는 현재 프리미어리그 23경기 중에 13골 6어시스트를 기록 중이야. 여기엔 페널티킥은 단 한 개뿐이고 솔직히 오늘도 어시스트를 3개는 기록했어야 했고 그 전에도 정말 수많은 어시스트들을 다른 친구들이 날려버렸지. 그가 더 많은 어시스트를 기록하지 못하고 있는 것은 정말 불행한 일이야. 그가 그에게 패스하고 그가 넣는다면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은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고 있을 텐데 말이지. 그의 오늘 기록을 보면 man of the match 선정, 1골 3번의 기회 창출, 그중에 빅찬스는 1회, 경기를 지배해버렸지. 그를 의심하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다는 사실이 믿기지가 않아. 손흥민이 매경기 공격수로 출전한다면 득점왕 선두에 오를 거라고 생각해. 그는 아시안컵으로 2주나 빠지고도 홀란드와 4골 차이밖에 나지 않아. 소니는 정말 스트라이커 자리에서 최고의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생각해. 그의 뛰어난 패스 능력과 침투 패스 그리고 공을 소유하는 능력까지 모두 뛰어나고 클루셉과 존슨 그리고 히샬리송과 베르너는 누가 선발이냐 의견이 많이 다르겠지만 소니가 선발이라는 데는 모두 동의할 거라 생각해. 내려앉는 팀이라고 해도 난 무조건 소니를 스트라이커 선발로 써야 한다고 생각해. 그보다 더 좋은 마무리, 더 좋은 움직임, 더 좋은 패스를 해주는 선수는 아직 우리에게 없어.
다음과 같이 손흥민의 골 장면과 함께 베르너의 첫 번째 패스 그리고 베르너의 첫 골 장면의 그의 움직임까지 스트라이커로서 최고라고 생각하는 팬들이 많았습니다. 그렇다면 10분 만에 3골을 실점한 크리스탈 팰리스의 팬들의 반응은 어땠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결과는 경기 전에 예상했던 내용이었지만 70분까지는 우리가 이길 수도 있겠다고 생각했었어. 첫 번째 앤더슨의 실수만 없었다면 이겼을 수도 있었다고 생각해. 그가 경기를 망쳐버렸어. 에제의 프리킥골이 들어갔을 때까지는 정말 환상적이었다고 생각했는데 그 득점 이후 확실히 우리의 에너지가 부족했어. 에제는 정말 좋은 선수가 맞지만 오늘 복귀전에서는 그 프리킥골 말고는 경기에 거의 영향을 미치지 못했어. 토트넘이 훨씬 좋은 경기를 보여줬고 손흥민은 정말 존경할 만한 선수야. 그래서 우리와는 다르게 그들은 존슨과 같은 좋은 선수를 데려올 수 있는 팀이 된 거지. 그리고 결국엔 손흥민도 득점해버렸어. 토트넘의 놀라운 경기이기도 하고 우리 팀의 후반은 놀랍도록 최악이기도 해. 좋게 생각하자면 우리는 좋은 팀, 좋은 선수들을 상대로 70분까진 잘 싸우긴 했지. 하지만 우린 강등권 경쟁에서 아직 벗어나지 못했어. 생존하기 위해 계속 싸워야만 해. 다음 루턴 게임은 꼭 승리해야 했으면 한다. 다시 생각해도 내가 이 끔찍한 팀을 보면서 내 아름다운 일요일 아침을 낭비했다는 사실이 열받는구나.
토트넘은 확실히 승리할 자격이 있는 경기였어. 80%의 점유율을 기록하고도 진다면 정말 말이 안 되는 경기이겠지만 손흥민과 같은 world class finisher를 가지고 있고 경기를 이 정도로 지배한다면 못 이기는 것이 이상한 거지. 우리는 경기하는 방식을 조금 바꿀 필요가 있어. 1골을 리드하고 에제를 교체하고 나서 경기가 완전히 무너졌어. 당연히 앤더슨의 실수가 치명적이긴 했지만 토트넘이 1골을 만회하고 손흥민이 바로 다음 골을 준비하러 갔듯이 우리는 계속해서 싸웠어야 했어.
우리가 약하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경기 내용에서 조차 너무 두려워하는 것처럼 보이는 것은 잘못된 거야. 그리고 손흥민에게 세 번째 골을 먹히고 우리 선수들은 완전히 의욕을 상실해버렸지. 쉽지 않겠지만 새로운 감독이 이런 잘못된 부분을 바로 잡아줬으면 좋겠어.
이처럼 경기 내용은 좋지 않았지만 프리킥 골이 들어가고 실수가 나오기 전까지 기대가 많았고 그 기대가 더 큰 실망이 된 것 같은 분위기였습니다. 상대팀임에도 손흥민 선수를 존경한다는 팬도 찾아볼 수 있을 정도로 손흥민 선수의 위상이 대단해 보였습니다. 그럼 이런 위대한 선수를 보유하지 못해서 항상 부러워하는 중국 팬들의 반응을 마지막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베르너가 손흥민의 어시스트를 성공시켰다면 손흥민 선수가 더 좋은 평점과 평가를 받았을 텐데 아쉽네. 오늘 경기에서 위협적인 패스가 거의 모두 손흥민에게서 나왔어. 과연 손흥민이 1대1 찬스를 놓친 적이 있나 기억도 나질 않아. 역시 그는 아직까지 아시아 최고의 형님이야. 지난 브라이튼 경기에서는 패스하는 법을 알려줬는데 오늘은 1대1 찬스를 넣는 법을 알려줬네. 요새 프리미어리그에서 1대1 찬스를 놓치는 선수들이 많은데 손흥민은 여기에 해당하지 않아. 정말 월드 클래스 슈팅이야. 우레이가 이런 걸 배워야 할 텐데. 정말 빠르고 무자비하고 정확했어. 만약 이 골 찬스에서 우리의 똥볼랑인 우레이였다면 그가 득점할 수 있었을 거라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까? 골키퍼가 없다고 가정을 한다고 해도 못 넣을지도 몰라. 손흥민과 우레이 이 두 사람 모두 확실하게 특징이 있는데 한 사람은 성공할 수밖에 없고 다른 하나는 운에 달려있어. 한 명은 공을 골대 안으로 차고 다른 한 명은 자신을 향해 차지. 한 명은 재능에 의존하고 다른 한 명은 행운에 의존하지. 골 장면을 다시 봐도 정말 멋진 골이야. 우리 아시아의 첫째 형. 친절하게 즉석에서 베르너를 가르쳐 주었어.
이와 같이 중국에서는 역시나 대단한 인기와 함께 부러움을 사는 댓글이 대부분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손흥민 선수의 활짝 웃는 모습을 볼 수 있었던 경기였는데요. 그가 아시안컵에 받은 아픔들을 빠르게 치유하고 지금처럼 행복하게 축구를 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줄 수 있도록 지금의 축협 및 관련 종사자들이 정신 차리고 일을 똑바로 해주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앞으로는 그의 얼굴에 항상 웃음만이 있길 바라면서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애스턴빌라와의 경기도 열심히 응원하며 더 재밌는 반응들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이슈특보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